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김택 교수입니다. 오늘 저희 홈페이지에 질문 올려주신 분이 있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휴가 중이라서 복장과 두벌 상태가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도 제 생일날 선물 받은 옷을 입고 이제 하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요약을 하면 자궁근종 수술 후에 1cm 4개가 재발했고요. 생일 한 달에 2번 하신다. 이 내용입니다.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2009년에 이제 오랫동안 검진만 해오다가 빈혈이 심해져서 복강경 등 두 가지 수술을 받았어요. 이 다른 병원 두 군데에서는 자궁적출을 권했으나 잘 하셨습니다. 자궁 살리는 게 좋아요. 2012년 올해 재검진을 받아보니 1cm 옥이 4개가 발견되고 빈혈 수치도 7이 나왔다고 해요. 자궁벽도 다른 사람보다 1이 두껍다고 하니 너무 속상합니다. 이게 자궁벽은 상관없고요. 빈혈 수치가 중요합니다. 건강에 신경 쓰는 편인데도 남편이 보기에 제가 너무 피곤해한다고 합니다. 생리도 3월, 7월에는 두 번씩이나 했고요. 빈혈인데 더 스트레스로 받아주면서 자궁적출할 걸 그랬나 후회되기도 합니다. 아니, 잘 살리셨어요. 찾아뵙고 싶지만 먼 곳에 계시네요. 좋은 방법 없을까요? 그랬습니다. 이 상담 내용을 다시 요약해드리면 3년 전에 자궁근종 출혈과 이로 인한 빈혈이 심해지면서 복강경 자궁근종 제거 수술 받으셨는데 3년 뒤인 2012년에 재검을 해보니 자궁근종 1cm가 4개나 재발했다. 빈혈 수치가 거의 정상인의 절반인 7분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궁벽이 두꺼워진 거는 큰 상관없는데 자궁 내막이 두꺼워졌다면 심각합니다. 자, 이제부터 설명드리자면 번을 붙이겠습니다. 1. 이 정도면 당연히 피로가 심하게 되고요. 자궁근종 빈혈이 심할 때 증상들이 다 있으실 겁니다. 이 다음과 같은 것들인데요. 첫 번째, 피로와 짜증, 이거 아주 대표적인 거고요. 심한 빈혈 증상이 있을 때 얼굴이 누렇게 뜨고 얼굴이 느리끼리하게 뜬다 이거죠. 그 다음에 숨이 차는 거, 이게 이제 바로 그 자궁근종 심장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손톱이 얇아지거나 잘 부러지는 증상, 손톱이요, 조각건열. 그 다음에 머리가 숭숭 빠지는 탈모, 그 다음에 어지럽고 정신이 흐릿해지고, 그 다음에 가정생활, 직장생활, 집안생활, 취미생활 다 엉망이 되는 거죠. 거의 폐인에 가깝게 됩니다. 이게 더 유지되면. 두 번째, 빈혈 수치가 7이 되도록 방치하신 게 정말로 건강에 신경 쓰신 거라고 묻고 싶어요. 이 출혈이 심할 때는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뭘 해야 되냐. 1. 정밀검진을 받아야 된다. MRI, 혈액검사, 호르몬, 빈혈, 간기능 검사 등을 받아야 된다. 초음파 검사 4개 재발하셨다고 하셨지만 MRI 검사하면은 5개에서 7개, 8개 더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현재 상태는 자궁근종과 자궁내막과의 거리가 아주 가깝거나 자궁내막이 파괴를 의심하게 되고, 이런 거를 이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검사를 해야 된다. MRI 검사하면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많이 다운을 시켰고요. 이 생활 개선과 치료, 영양 섭취, 절대 안정 이런 게 아주 필요하다. 이때 치료 원칙, 이건 읽어보시고요. 치료 원칙 중 중요한 거는 자궁 내막과 근종사의 정상 자궁근육 늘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 현재 주의사항은 뜸뜸은 안 돼요. 자운하면 안 되고, 핫팩, 줄넘기, 반신욕 뭐 이런 거, 배를 뜨겁게 하거나 배에 자극을 주는 거 하시면 안 되고요. 8월 4일 이후로 예약하시고 빨리 오세요. 이게 제가 드릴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자궁근종 박사 김택이었습니다.